그렇게 살도록 하셨는 것 같죠. 그렇지 않으면 얼마나 우리가 우울하겠습니까? 우리 앞에 반드시 다가올 일임에도 불구하고 암 선고를 받거나 사형 선고를 받으면 굉장히 충격을 받습니다. 안 일어날 일이 일어난 것처럼. 사실은 우리에게 언젠가는 일어날 일이고 당해야 될 일이고 받아들여야 될 일이고 피할 수 없는 사건이 우리 인간의 죽음이라는 사실입니다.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철칙이고 운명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에 항상 잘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것이 참 아이러니합니다. 다 가져갈 것도 아니고 영원히 살 것도 아닌데 우리 인간은 항상 이 세상에 매여서 그 한없는 욕심을 부리면서 그 욕심에 죄를 범하고 그 욕심에 속이 상하고 그 욕심에 우리는 우리 자신을 고통을 줍니다. 죽음, 그 반면에 따르는 것이 욕심이라는 거예요. 사람 욕심 없는 사람 누가 있어요? 다 있어요. 다 있어. 김수환 추기경님은 없을까요? <laughs> 난 그분의 예화를 들으면서 참 뜻깊게 들었습니다. 어디 가셔갖고 강연을 하고 사례비를 주셨는데 그게 얼마 들었는지 너무 보고 싶어가지고 화장실에 가서 세봤다는 거 아니에요. 신부님이. 그래서 우리 인간은 높고자 하는 욕심, 갖고 싶어하는 욕심, 대접받고 싶어하는 욕심, 높아지고 싶은 욕심, 무언가를 쟁취하고자 싶은 욕심, 그런 욕심이 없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. 그런데 중요한 것은 욕심도 선한 욕심이 있고 악한 욕심이 있습니다.